이제 서른 살 때쯤에 개발자 하겠다고 뭐 중소기업 일이백 명짜리 하나 들어갔는데 한 일, 이 년 정도 다니다 보니까 결국 회사가 망해버렸어요. 몇 년 전에 유튜브에 이제 경제적 자유, 디지털 노마드 뭐 이런 거 많이 뜰 때 있었잖아요. 하필 그때 유튜브를 너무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제가 그때 주 사십 시간 정도 유튜브를 봤었는데 단 한 번 주 사십 시간을 보는 게 아니라 정말 매주 꾸준히 주 사십 시간을 봤던 것 같습니다. 뭐 친구들 열심히 취준하고 공부할 때 유튜브를 거의 주 사십 시간씩 정도 이렇게 꾸준히 많이 봤는데, 어, 그렇게 몇 년 날리고 나니까 시간이 정말 그냥 녹아버리더라고요. 그 당시에는 꿈을 찾는 청춘의 아름다운 과정이었고 대학을 막 졸업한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에 꿈을 찾아가는 아름다운 과정 뭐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당시에는 정말 열심히 했었던 것 같은데요. 그런데, 그런데 결과론적으로는 뭐 되돌아 생각을 해보거나 누군가의 시선으로, 어, 저의 몇 년을 단 몇 마디로만 정의를 해보자면 어, 너 백수 몇 년 했잖아 이렇게로 정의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서른 살 때쯤에 개발자 하겠다고 뭐 중소기업 일이백 명짜리 하나 들어갔는데 한 일, 이 년 정도 다니다 보니까 결국 회사가 망해버렸어요. 어, 그래서 지금 또 이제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은 지금 서른두 살 백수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벌써 나이는 서른두 살 처먹어버린 백수가 되어서 뭐 이제 이력서 또 넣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어, 이제 한번 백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 생각에는 백수에도 등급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백수에도 그냥 백수가 있고 그 밑에 개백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냥 백수는 이제 의도치 않게 직업이 없는 상태, 어, 지금으로는 제 상태인 것 같은데요. 구직 활동하고 있고 뭐라도 해보겠다 생각해서 과거 경험팔이해서 유튜브도 올리고 그런 상태이고요. 그 아래 등급이 이제 개백수인 것 같습니다. 미래에 대한 의지가 조금 부족한 상태, 이거에 대한 판단을 하는 제 기준은 제 생각에는 본인의 최근 일주일을 돌이켜봤을 때 게임하는 시간과 누워서 핸드폰 하는 시간, 넷플릭스 보는 시간이 어, 미래를 위해서 사용하는 시간보다 더 많다면, 어, 저는 이 상태를, 어, 개백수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사실 그 아래에 히든 등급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백수에 끼우기도 좀 미안한 등급인데요. 어, 이 히든 클래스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어, 개백수 상태인데 부모님 집에서 이제 뭐 부모님 돈을 사용하고 있는 상태, 이게 이제 그 개백수 아래에 있는 히든 등급 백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왜 이렇게 백수 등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나 궁금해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거의 사 년 동안 백수와 개백수 상태를 왔다 갔다 했던 경험이 있고요. 조금 정신 상태가 안 좋을 때는 그 아래에 있는, 어, 히든 등급 클래스 백수까지도 가끔 뭐 왔다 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했던 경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백수 전문가로서 몇 가지 생각해 왔던 것들을 한번 공유해보고자 하는데, 어, 진짜인 분들이죠. 개백수로 한 육 년 이상 지내신 분들은 어, 뭐 너는 뭐 중간에 뭐 회사 다니고 어쩌고 뭐 했다, 너는 기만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실 수도 있지만, 어, 그래도 저도 뭐 나름 서른두 살 백수로서 어, 조금 권위가 있기 때문에 이런 말을 좀 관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백수의 느낀 점들을 이제 이야기해볼 정도의 수준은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한번 몇 가지 이야기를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른두 살 백수가 인생 조언을 하는 뭐 그런 웃긴 이야기도 없겠지만 <laughs> 그래도 일시적으로 백수 상태이시거나 뭐 저처럼 백수 탈출에 대한 의지가 조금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라도 한번 몇 가지 조언 아닌 조언, 어, 몇 가지 생각들을 한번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밥값은 내가 벌자입니다. 모아둔 돈으로 코인을 할 수도 있고 나라에서 뭐 일 열심히 하라고 뭐 백수들을 위해서 뭐 조금 돈을 줄 수도 있고 메이플로 뭐 게임머니를 벌 수도 있고 뭐 제 이야기는 절대 아니지만 어쨌든 다양한 방법들로 이렇게 어, 생활에 필요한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말한 예시들은 절대 절대 제 이야기는 아니고요. 네, 어쨌든 그렇게 어떤 방법으로든 자기가 번 돈으로 자기가 돈을 만들어내고 어, 밥을 먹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게임을 너무 과도하게 하거나 이제 조금 쓸데없는 것들을 계속 좀 도피성으로 보게 된 이유가 결국에는 먹고 살만해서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다음 주까지 당장 먹을 라면이 있으니까 뭐 게임 한 판 때리고 컴퓨터로 이것저것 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들고 지키고자 노력했던 원칙 중 하나는 어떻게든 밥값은 어, 내가 벌자입니다. 두 번째로는 어떻게 해서든 오전에는 일어나자입니다. 어, 제가 또 백수 시절에 음악한다고 까불면서 뭐 몇백을 음악을 투자했던 경험도 있는데요. 어, 프로그램도 사고 무슨 건반도 사고 비트 만드는 기계도 사고 유료 강의도 듣고 뭐 그렇게 돈을 좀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저기 뒤에 이제 건반이 하나 있는데 그것도 뭐 낙원상가에서 팔십팔 건반 이따만하게 뭐 거의 십 킬로그램 가까이 되는 거 낑낑대면서 가져왔었던 경험이 있고, 그다음에 뭐 이런 걸로 비트 찍어서 막 만든다고 까불기도 했었고, 그리고 이제 티알 식스에스 이건 뭐 일본에서 좀 더 저렴하게 살려고 직수입으로 일본에서 사와서 이제 비트 찍는다고 까불면서 이것도 몇십만 원 썼는데 뭐 이거 뭐 결국 중고나라에 팔아야 되는데 아직도 뭐 귀찮아서인지 애정이 가서인지 못 팔아먹고 있는데 어, 사실 분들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아무튼 그런 이야기를 하려고 했던 게 아니고 뭐 잠깐 이야기가 샜는데요. 어, 그때 저의 생활 패턴을 돌아보면 한번 거의 열두 시, 한 시쯤 보통 점심시간이라고 일컬어지는 그때 시간쯤에 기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상쾌한 기분으로 일어나기가 굉장히 어렵게 됩니다. 어, 그래서 뭐 밥을 빨리 먹는다든지 뭐 커피를 마신다든지 씻는다든지 그렇게 해서 정신을 깨려고 노력을 했지만 뭐 또 그렇게 여건이 안 될 때는 침대에서 조금 뒹굴고 있다가 보면 정신을 차리고 나면 뭐 한 세 시, 네 시는 금방, 금방 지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컴퓨터를 뭐 이것저것 만지다가 습관적으로 게임, 뭐 롤, 랭게임 한 판 때리고 뭐 두 판 때리고 하다 보면 또 벌써 저녁이 되는데, 친구들이랑 뭐 저녁을 약속을 잡아서 먹고 들어온다거나 아니면 저녁을 먹고 게임 한두 판 하면 벌써 밤 열 시, 열한 시가 됩니다. 뭐 일반적으로는 이제 뭐 직장인들이나 사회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슬슬 씻고 잘 시간이 다가온데, 이때 백수들은 이제 점점 좀 정신이 돌아오는 시간, 열 시, 열한 시면 이제 정신이 한창 말짱할 시간이죠. 그때 이제 열한 시쯤에 웹툰을 보고 나면 또 이제 뭐 열두 시에서 한 시쯤, 보통 새벽 한 시까지가 되는데, 이때 머리가 아주 아주 쌩쌩하게 잘 돌아갑니다. 이제 새벽까지 게임을 했던 죄책감도 조금 슬슬 찾아왔던 것 같고, 본능적으로 뭔가 생산적인 일을 찾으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때 저는 뭐 음악 만들겠다고 조금 까불고 있으니까 그때 이제 뭔가 비트도 찍어보고 뭐 화성학도 공부하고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래퍼들이 뭐 나는 새벽까지 일했어, 매일매일 열심히 해서 성공했어, 뭐 이런 가사 만드는데, 어, 네, 저도 개백수 시절에는 늦잠 자고 늦게 일어나서 뭐 게임하다가 새벽에 음악 만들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뿌듯해했던 경험인데, 지금 생각을 해보면 비효율도 그런 비효율이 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두 번째로 오전에는 일어나자를 세웠었는데, 어, 근데 뭐 새벽에 더 생산성 있게 하면 결국 똑같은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있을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이게 문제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진짜로, 진짜로 생산적인 일을 한 새벽 두 시, 세 시, 네 시 이때쯤에 잠깐 하고 뿌듯해하고 늦게 자고 또 그 다음날 또 늦잠을 잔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생활들이 고착화가 되면 남들이랑 집중을 하는 시간도 달라지고 현실이랑은 조금 동떨어진 사고를 하게 될 확률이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어, 만약에, 만약에 진짜로 중요한 면접이 오전 열 시에 잡혔다, 그 다음날. 어, 그러면 그날은 기적적으로 오전 일곱 시, 여덟 시에 일어나서 정신 차리고 면접장에 갈 수 있을까요? 뭐 그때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야 된다라고 할 때 맑은 정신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 어, 제 생각에는 조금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친구들이나 뭐 만나고 있는 이성 친구가 있다거나 그러면 라이프 사이클이 달라지면서 어, 연락이나 이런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또 부가적으로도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정리해보자면 밥값은 내가 벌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래도 오전에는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자 였는데요. 마지막 세 번째는, 어, 보람 있는 하루입니다. 결국에는 또 수면 시간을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이제 개백수로 몇 년 동안 구르면서 느끼게 된 점은, 어, 보람 있는 하루를 보내지 못한 날은 쉽사리 잠들지 못한다는 겁니다. 네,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면, 어, 보람 있는 하루를 보내지 못했다면 그날은 쉽게 잠들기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백수는 근본적으로 매우 피곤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뭐 백수가 과로사한다, 뭐 이런 말씀 들어보신 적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저는, 어, 일을 바쁘게 할 때보다 백수일 때가 훨씬 훨씬 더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힘든다는 말은 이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피곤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원인이 결국 수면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보람 있는 하루를 보내지 못하면 마음속 깊은 곳에 불안이 조금씩 조금씩 쌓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뭐 공부를 의미 있게 한다든지 운동을 규칙적으로 한다든지 어, 스스로 뭔가 오늘 하루를 돌아봤을 때 아, 오늘 하루 좀 잘 보낸 것 같다, 이런 마음이 들지 않는다면 몸에 쌓이고 쌓이는 불안은 쉽게 빠져나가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 이불 빨래를 하고 뭐 따사로운 햇살에 침구를 깨끗이 만든다든지 뭐 간단한 두 시간짜리 알바를 하고 와서 뭐 돈을 번다든지 무튼 이렇게 하루에 괜찮거나 생산적이거나 의미 있는 활동을 꼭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로 무의미한 하루를 보내는 날들, 그런 날들이 많아지고 쌓이고 쌓이게 된다면 습관이 되는 것도 습관이 되지만 어, 점점 잡념도 많아지고 밤이 된다면 좀 쌓, 내부적으로 쌓여있는 그런 불안감 때문에 잠에 쉽게 들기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괜히 게임하다가 새벽에 지쳐서 잠들고 그랬던 것 같은데요. 어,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무튼 괜찮은 하루를 자주 보내는 것이 정신건강에 조금 많이 이로운 경험을 만들어내는데, 그 반대로 어, 보람 있는 하루를 매일매일 보내지 못한다면, 반대로 말씀드리자면 매일매일 의미 없는 하루를 매일매일 반복하게 된다면 불안이 쌓이고 쌓여서 수면 패턴도 망가지고 조금 잘못된 선택도 많이 하고 그렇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어, 첫 번째로는 밥값은 내가 벌자, 오전에는 일어나자, 그리고 보람찬 하루를 보내자, 보람찬 하루를 보내서 어, 잠을 잘 자자, 좋은 숙면을 취하자 였던 것 같은데요. 어, 이거 세 개만 지켜도 일 등급 백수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어, 말씀드리고 나니 뭐 일찍 일어나고 보람찬 하루를 보내고 내 밥값 내가 벌고, 이걸 과연 백수라고 볼 수 있을까요? 뭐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도치 않게 지금 백수 생활을 보내고 있는 분들께 어, 사 년차 개백수로서 어, 몇 가지 감히 조언을 드린다면, 그런 것들을 실천해 나가다 보면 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어, 건강한 상태로 백수를 이제 훌륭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